노트북인데 이천팔 년도 거예요. 한 구 년 정도 됐다, 그죠? 음, 구 년쯤 됐는데, 어, 이거를 좀 빨라지게 에스에스디를 달아보자고 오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열어보니까 메모리가 디디알투 이 기가짜리가 하나 하이닉스 게 박혀 있네요. 슬롯이 하나 남아있고, 그래서 제가 원체 단골 손님이라 쇼부를 하나 했습니다. 제가 마침 디디알투 일 기가짜리 하이닉스 게 딱 하나 있네. 그래서 요거는 내가 그냥 서비스로 달아줄 거니까 그렇게 해서 에스에스디를 달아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속도가 무지 느린데 이천팔 년도 거거든요. 코어 듀오예요. 제 생각에는 이 정도에다가 메모리 일 기가 해가지고 이 기가짜리가 있으면 달아드릴 건데 없더라고. 삼 기가 맞추고 에스에스디 보자. 삼 기가 맞추고 에스에스디로 가면은 충분히 속도가 날 거예요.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에스에스디를 맞출, 암만 맞추더라도 메모리가 너무 부족하면 안 돼요. 삼 기가 정도는 돼야 오래된 노트북들 바꿔주는 게 효과가 있거든요. 자, 요거 빼내고 에스에스디 교체하고 메모리 삼 기가로 맞춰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느낌상으로는 그 정도 하면은 이제 애기들이 집에서 인터넷만 하는 용도로 쓰겠다고 그러시거든요. 음, 충분할 것 같아요. 먼지 한번 불고요. 자, 요거부터. 노트북은 잘 뜯을 일이 없으니까 한번 뜯었을 때 램도 살짝. 아이고, 음, 아, 좀 이, 이런, 이런 마분지 종이들 있죠. 이, 딸 때마다 아, 한 번씩 콕콕 찔리면 아프다, 그죠? 종이에 손을 비면은 종이가 이렇게 예, 예리하지가 못해가지고 종이에 찍히면 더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하고 에스에스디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낮추고, 에스에스디가 무게감이 일반 하드에 비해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네, 너무 더러운 것. 일반 하드는 구십팔 그램 나오죠? 에스에스디를 올려볼게요. 삼십삼 그램, 거의 한 삼분의 일밖에 무게가 안 나와요, 에스에스디가. 그러니까 노트북 전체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이 생기더라고요. 자, 요렇게 장착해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잘 보관해 놓고 안에 자료를 조금 옮길 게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따기 참 편한 에스에스디들은, 이 하드 노트북들은 참 고맙죠. 이 SONY 노트북들이 원래 되게 막 따기 섬세하고 그런데 전에 그, 그것처럼 그죠? 요런 모델들은 또 따기 편하게 만들어 줬네. 얼마나 좋노? 적어도 조립하기 좋고 우리도 편하고 그죠? 음. 메모리 일 기가짜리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받고 뚜, 여기 뚜껑을 안 덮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메모리가 인식이 안 되거나 에러가 나는 경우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나사가 많고 뜯기가 이렇게 막 번거로워요. 그러니까 이거 놔두고 세팅해보고 잘 붙으면 덮고 안 붙으면은 또 다른 방법 찾아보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자 디브이디하고 잘 먹나 한번 보자고요. 나오긴 나오는데 인식이 잘 되고 하려는지 화면이 안 뜨네요. 이 메모리에 문제가 있는 건가? 램을 한번 빼고 해볼게요. 음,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램 때문에 화면이 안 뜰 수는 있거든요. 자, 다시 한번 원래 램만 꽂아 가지고 한번 다시 켜 볼게요. 보자. 응? 왜 전기가 안 들어오지? 음, 자, 어, 돌아가고 있는데? 어, 이상하네. 다시 한번 잡아볼까요? 빼고. 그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왜 또 화면이 안 뜨냐고. 잠깐만요. 에스에스디 상태니까 이렇게 해서 안 돌아가네. 어, 그 참네. 이건 배터리를 빼내고 램 때문에 안 돌아갈 수가 있나? 왜 반응이 없지? 잠깐만요. 요 램을 빼내고 램 때문이라도 전원은 들어와야 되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돌아가네. 얘를 이 램만 꽂으니까 화면이 뜨거든요. 껐다가 다시, 다시 램을 한번 꽂아 볼게요. 램을 삼 기가는 맞춰 드리고 싶어서. 자, 코드 뽑아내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암만 서비스로 램을 추가해 드리는 거라고 해도 그래도 돼야지. 공짜라고 안 되면 안 되잖아. 어? 램 때문에 이럴 수가 있나? 램을 다른 걸로 한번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희한하네. 램 때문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나 보네. 잠깐만요. 요거 이 기가짜리 다시 꽂아서 한번 더 확인해 보자. 이상하다. 어, 되네. 음, 돼요. 이게 혹시 슬롯이 불량인가? 여기 램 슬롯을 안쪽으로 바꿔 볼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그 참네. 어, 돌아가네. 어, 램 슬롯은 불량은 아니었어요. 되거든요. 그러면 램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 그걸 한번 꽂아 볼게요. 불량인 것 같아요. 써놔야지. 또 써. 불. 그 다음에 삼성 거 디디알 투 꽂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웬만하면 같은 걸로 맞추려고 그랬는데, 어, 돌아가네? 잠깐만. 아, 돌아가네. 돌아가, 어이구, 돌아가고, 여기 메모리 삼 기가로 잡혔죠, 그죠? 아, 이게 메모리가 불량이었구나. 별거 아니었는데 괜히 헤맸네. 자, 요걸로 해서 세팅 들어가겠습니다. 램 인식 잘 되고 팬 잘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했으니까 뚜껑 덮고 바로 그냥 작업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옛날 노트북들은 이렇게 나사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나사가 많은 게 좋아요. 나사 한두 개 해가지고 멈치로 억지로 떼는 것들은 떼면서 플라스틱 멈치 같은 게 부서지는 경우가 오히려 많거든요. 차라리 좀 시간은 좀 걸려도 얘들이 편하더라고요. 긴 나사 한 개 있는 거는 여기 아마 키보드를 물려주는 나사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한 팔, 구 년 정도 된 노트북이라 그냥 아예 이렇게 외장 디브이디를 달아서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메모리 삼 기가 잡혀 있고, 당연히 에이에이치씨나 이런 건 없을 거고, 유에스비 optical drive를 어, 올리는 방법이 플러스 키네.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internal hard disk SanDisk second로 해주고, 자, 세팅 들어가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했고요. 코어 듀오 팔천백의 메모리 삼 기가입니다. 어, 속도가 그렇게 뭐 아주 만족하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음, 원체 이천팔 년도 거라 구형이기도 하고, 그리고 윈도우 텐을 처음에 설치를 했는데 윈도우 텐이 안 깔리더라고요. 사실은 윈도우 텐이 안 깔리는 게 아니고 그래픽카드 드라이브를 어떤 방법을 해도 제가 설치를 못했어요. 쓰리디 칩 자동 드라이브, 그 다음 자동 업데이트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공식 사이트에도 아예 없고, 그래서 불가피하게 윈도우 세븐으로 새로 했습니다. 자, 요거 윈도우 세븐으로 해가지고 속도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음, 삼십 초는 살짝 넘을 것 같아요. 이 원체 좀 구형이고 바이오스도 구형이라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초 나왔네요. 삼십삼 초. 뭐 이 정도면은 준수하죠, 그죠? 한 뭐 구 년 정도 된 노트북이 요 정도 속도 나와서 인터넷까지 들어가지고 하면은 뭐 쾌적하다, 제 생각에는 뭐 이 정도면 쾌적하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이걸 버리고 노트북을 한 삼십만 원 중반대를 한 개 살까라고 고민을 하셨는데 손님이 뭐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애기들이 집에서 뭐 인터넷 하는 용도로 쓰신다고 해가지고, 자, 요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각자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